예, 이번에는 그 이 Node.js를 이용해서 웹 프로그래밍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Node.js만 가지고 하면 되게 어렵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Node.js는 사실 굉장히 low한 레벨만 제공하기 때문에요.
음,
뭐 에이치티티피 서버 아까 보셨지만 뭐 header 다 적고 뭐 request 다 분석해야 되고 뭐 이런 거를 직접 할 수는 없으니까요.
쉽게 얘기해서 기능이 없다, Node.js 자체는.
사실 뭐 남들 해놓은 거 갖다 쓰면 되긴 하는데 뭐 사실 오픈소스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나? 왜냐면은 사실 지난 시간 파이썬 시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파이썬만 해도 setup tool, setup utils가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
음, 음, 예, 예,
easy install 때려서 그냥 필요한 거 엔터 치면 다 깔아주고 해서.
음, 예,
근데 이제 Node 패키지 매니저라고요. 엔피엠이라는 걸 사용해보고 요즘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Express라는 애를 이용을 해서 웹 어플리케이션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예,
어, 엔피엠을 이제부터는 유닉스에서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엔피엠이 아직 Windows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럼 윈도우에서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윈도우를 쓰셔야 되는 분들은 어, 아쉽지만 눈팅만 하셔야 되겠고 <laughs> 예,
네, 사실 엔피엠에 있는 프로젝트를 어떻게 쓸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은 구글링을 해보신다거나 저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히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뭐 개념적인 부분 우리가 설명드린다는 거에 초점이 맞췄으니까 뭐 실습이 안 돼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뭘 준비해야 되나요?
네.
일단 지금 홈페이지를 하나 오픈했는데 이게 엔피엠이라고 하는 기술의 홈페이지인가요?
네, 엔피엠은 그 패키지 매니저고요. 그 우리 많이 아는 뭐 예를 들면 뭐 우분투에서는 아파치, 아니 아파치가 아니라 에이피티 같은 거, 아니면 뭐 그런 기, 네, 피클, 뭐 파이썬의 뭐 setup install 그런 setup utilities였나요?
에이피티, 피에이치피의 피클, 뭐 이런. 음. 뭐 쉽게 얘기해서 뭐 이쪽 서버 세계를 잘 모르시는 분 입장에서는 뭐 앱스토어 같은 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laughs> 예.
제일 좋은 건 앱스토어죠. 네.
예, 앱스토어 같이 어떤 소프트웨어를 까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편리하게 깔 수 있도록 해주는 녀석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패키지 매니저라고 하고 엔피엠이라고 하는 것은 Node.js의 패키지 매니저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굉장히 네, 쉽게 깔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Node.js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패키지 매니저인가요?
아, 그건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요게 메이저한 패키지 매니저라는 거 확실하고, 이걸 통해서 여러 가지 모듈들, 기능들을 추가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자, 어디서부터 출발점으로 하면 되나요?
엔피엠 제이에스 점 오알지를 시작점으로 하시면 되고요.
예, 여기로 접근을 하고요.
그러면 굉장히, 아, 좋은 말로 했을 때 굉장히 심플한, 나쁜 말로는 굉장히 nerd 같은, 그렇죠.
그리고요. 예, 나쁜 말로도 심플하네요. <laughs> 예, 예, 무슨 뭐 테트리스라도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런 홈페이지가 또 install도 참 대단하죠.
예, 예, 음, 요렇게 긁어서 그냥 뭐, 아, 리눅스에다가 실행하면 된다 이거군요.
한 줄을 긁어다 붙이면 됩니다라고 적혀있죠. 일단 복사를 해보죠. 네, 일단 복사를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shell을 한번 띄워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실제로 엔피엠을 설치해보고 Express라고 하는 그 웹 framework도 설치를 해보는 과정을 우리가 해볼 건데요.
네. 네.
어, 아쉽게도 윈도우에서는 Express를 지원하지 않죠.
아니요, 엔피엠을 지원하지 않.
엔피엠을 지원하지 않죠. 그래서 윈도우에서는 더 이상 우리가 실습을 할 수가 없고요.
네. 네.
예, 아쉽지만 예, 눈, 예, 눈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네, 저 멀리 있는 깨끗한 서버 한 대를 준비했고요.
예. 예, 요건 리눅스 서버고요. 그쵸? 예.
네, 사실은 윈도우 위에 올라가 있는 가상 서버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node.js는 설치가 돼 있다고 저희가 간주하고 그 다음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우선 여기 홈페이지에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요거 있죠? 요거를 카피해서 실행을 하는데 여기에 제가 옆에다 순서를 적어놨어요.
네. 네.
요걸 참고하시면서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요 명령을 카피해서 자, 여기다 이렇게 실행을 시켜 볼게요.
어, 일단 root 권한이 필요하고요.
예, 여기서 얘기한 root 권한은 예, 슈퍼 관리자, 뭐든지 할 수 있는 관리자가 돼야지만 요거를 설치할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러면 보통 우리가 sudo 마이너스 s라는 리눅스 명령어가 있는데 요걸 이용해서 관리자 권한을 획득할 수 있어요.
네.
자, 뭐 로그인은 아까 해놨기 때문에 캐시가 되어 있는 거고, 만약에 웹호스팅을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아마 대부분의 경우에 관리자 권한을 획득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요 N, 엔피엠 같은 것들을 설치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네, 그렇죠. 사실 보통 웹 호스팅은 daemon을 띄우는 것 자체가 불허되어, 그러니까 불할 수 없게 보통 있죠.
예. 되어 있죠. 예.
그래서 그건 힘드실 거고요.
예.
최소 서버 호스팅.
뭐 그래서 요청해 보실 수는 있겠죠. 근데 뭐 해주, 해주 안, 안 해줄 확률이 높다라는 표정을 짓고 계세요.
어... 사실 그 Node만 전문적으로 해주는 호스팅 서비스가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일 번을 우리가 진행을 해보죠. 이번엔 첫 번째 일 번 할 거는 엔피엠이라고 하는 패키지 매니저를 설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설치가 시작됩니다.
네, 자동으로 스크립트를 다운받고요.
예.
실행을 하게 됩니다.
예, all clean하고 it worked라고 뜨면은 이제 설치가 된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Express Web Framework를 설치하는 거죠.
네.
자,
지금 엔피엠, npm install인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그 그냥 저기 네, 로컬에다가 모듈을 이렇게 불러오는 방법이 있고요.
로컬에다, 그냥 자기 거에다가
이 경우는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작업 디렉토리에 node modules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그곳에 모듈을 다운받게 되고요.
음,
다시 G 옵션을 주시면 어, 모듈도 설치하지만 기본적으로 모듈에 관련된 스크립트 중심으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Express 말고 Express 같은 경우는 Express 이제 framework를 쓸 수 있는 skeleton code 같은 걸 설치해 줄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를 주로 설치를 해주고요.
예,
그 외에도 뭐 nodemon이라던가 아니면 Forever 같은 그런 몇몇 어, 유용한 스크립트들이 있는데, 스크립트를 제공해주는 모듈들이 있는데 어, 그런 모듈들 역시 나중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엔피엠이라고 하는 거 아까 방금 우리가 설치한 패키지 매니저고 install은 일종의 옵션인데 이 엔피엠을 이용해서 무언가 설치하겠다라는 뜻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Express는 Express 웹 framework를 설치하겠다라는 뜻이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뒤에다가 마이너스 G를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글로벌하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요런 요 리눅스를 사용하는 모든 사용자가 저 Express의 유틸리티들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root 권한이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은 이미 아까 root 권한을 획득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시, 설치가, 설치를 하면 되겠죠?
네, 보시면 알겠지만 그 Express 보시면 알겠지만 자기의 Express 말고도 Express가 필요한 나머지 다른 모듈도 역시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이 번은 지금 우리가 했는데 이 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xpress라고 하는 이 웹 framework의 여러 가지 유틸리티들을 설치를 한 거고요. 이제는 그 유틸리티를 사용하는 걸 해보죠.
네, 일단은 root 권한을 이제 제외하고요.
예, 여기 지금 현재 root 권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샵인데 여기서 exit를 해가지고 다시 달러로 바뀌면 지금 현재 자, 그 본인의 계정으로 다시 바뀐 거죠.
네, 이엑스원이라는 폴더를 이제 Express 프로젝트를 시작을 해보죠.
예. 예. 이 express
네.
하고 이엑스 원 이거를 입력하면 되는데 프로젝트는 뭔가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스켈레톤 코드들을 제공해주고요. 그러니까 Express에서 어, Express는 웹 프레, Node의 웹 framework입니다.
예. 음.
보통은 우리가 웹 프레임, 웹 framework라고 하면은 뭐, 뭐, 로, 그, Ruby on Rails라든, Ruby on Rails가 맞죠?
음. 예. 예.
네.
예.
Ruby on Rails라든가 Django라든가 이런 framework를 생각하게 되는데, 그거랑은 조금 다른 형태고요.
음. 예. 예.
기본적으로 Express는 그 웹 서버 자체를 제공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우리가 윈도우에서 이렇게 create server라는 명령을 했었는데 사실 아주 기능이 허접한 서버를 만든 거죠.
네. 네. 어떤 주소를 집어넣어도 Hello World밖에 말할 줄 모르는.
예, 여기 Hello World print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상 서버긴 하지만 정말 스켈레톤, 우리가 일반적으로 뼈다구라고 하는 <laughs> 뼈다구만 있는 아주 기본적인 골격만 있는 서버를 만들었는데 이걸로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request 해석을 해야 되고요.
예, 예,
뭐 돌려준 response도 사실 간단한 파일을 뭐 읽어서 열어서 뿌려줘라 뭐 이런 것만 하는 것만 해도 사실 굉장히 좀 복잡한 작업들인데 단순하잖아요.
음, 예,
그런 작업들은 이제 남이 해놓는 저런 framework를 사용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우리가 아까 했던 요게 그 사실 완결, 자기 완결성이 있는 서버지만 기능이 너무 없기 때문에 아주 풍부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 그런 웹 framework가 바로 Express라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세 번째, 삼 번을 실행을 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엑스 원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생성을 할 거고, 프로젝트는 일종의 프로젝트들의 단위, 이를테면 뭐 opentutorials 점 org 그 홈페이지는 opentutorials 점 오알지라는 프로젝트가 있는 거고, 각각 이렇게 독립되어 있는 어떤 그 프로젝트 단위들이, 프로젝트 말이 똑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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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무튼 뭐 이해를 하시겠죠? 무슨 말인지.
네.
자, 그 다음에 express하고 express 원을 하면 실행이 되는데 요 앞에 있는 요 express는 이 Express 웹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일종의 유틸리티인 거죠.
네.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엑스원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생성해주는 일종의 프로젝터 메이, 프로젝트 메이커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이게.
네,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엔터를 치면 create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쭉 생성을 하네요.
엔터를 쳐보죠. 네, 여러 가지 파일들을 기본적인 파일들을 이제 만들어 줬고요.
예.
한번 이엑스원 폴더에 들어가서 들어가 보죠.
예. 한번 제가 여기서 엘에스 마이너스 에이엘에서 하면 여기 이엑스원이라는 폴, 그 폴더 디렉토리가 생겼고 이엑스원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 create 하면서 생성됐던 요것들, 이것들이 쭉 이렇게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예.
네. 그러면 저기 app 점 제이에스 파일이요.
예.
기본적인 실행 파일이 실행을 네, 이런 식의 실행 파일이 구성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생겼네요. 예.
네.
이게 이제 app 점 제이에스가 실제로 구동되는 파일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패키지 점 제이에스는, 제이슨은 뭔가요?
그 app 점 제이에스가 필요한 패키지들, 모듈들을 정의해 놓은 파일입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이름이라던가 버전, 그리고 또 dependency 같은 것들을 어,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거는 nmap, M, 엔피엠이, 아, 잠깐 헷갈리나요?
네.
엔피엠이 사용하는 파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패키지 매니저는. 패키, 아, 저 패키지 점 제이슨이라는 건.
네.
그럼 그 얘기는 지금 우리가 만든 이엑스원이라는 이 프로젝트가 우리가 다 만들고 나면 그걸 다시 nmap을, 엔피엠을 통해서 배포할 수가 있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나요?
네. 어, 엔피엠 배포용은 좀 다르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다른 사람에게 이 패키지를 전달을 할 때 사실 node modules 파일 폴더까지 포함 너무 크지 않습니까?
음, 음.
그 폴더는 지우고 저 패키지 점 제이슨하고 나머지 파일들만 묶어서 다른 사람에게 주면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있죠.
예. 지금 말씀하신 뭐 node 뭐, node, node module이라고 하셨죠?
네, node modules.
그건 아직 우리가 보지 않았어요. 그건 이제 곧 살펴볼 거고요.
네, 그 폴더는 이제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 보면 사 번에 씨디, 여기 오 번에 npm install이라고 하는 걸 실행을 하게 되면 지금 보고 계신 요 패키지 점 제이슨 요 파일을 엔피엠이 읽어서 해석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 있는 dependencies라고 되어 있는 요 모듈들을 다운로드 받는 거죠.
늘 확인을 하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아까 쉬면서 제가 좀 배웠어요.
음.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사 번 씨디 이엑스원으로 이동을 해서, 아, 이동, 이동했군요.
이미 이동하셨죠?
자, npm install 이라고 입력을 하면 되는데 요걸 할 때 패키지 점 제이슨이 위치하고 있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한 다음에 하셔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엔터를 누르면
그 이제 Express를 다시 다운받는데 이번엔 그 모듈로서 다운을 받겠고요.
예,
그 다음에 Jade라는 녀석을 받게 됩니다. 어, Jade는 그 template 엔진이고요.
예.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단순한 언어로 에이치티엠엘을 출력하게 됩니다.
예. 그럼 여기 있는 이 절차를 한 번만 더 quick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한번 봐, 봐주세요.
네.
첫 번째로 엔피엠을 설치하고요.
네.
엔피엠은 패키지 매니저고, 그리고 npm install을 통해서 Express 웹 framework를 설치한 거죠.
네.
그리고 이 웹 framework는 이 여러 가지 유틸리티들을 갖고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express 이엑스원을 하면 이엑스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를 생성한 거고, 그리고 이엑스원 프로젝트를 이동을 한 다음에 그 안에서 npm install을 하게 되면 이 package json이라고 하는 파일 안에 있는 express, jade라고 하는 이 일종의 모듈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 프로젝트에 설치를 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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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이제 나중에 파일들을 고쳐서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만, 이제 필요한 모듈들을 좀 더 쓰시게 되면 저 package json을 적어주시면 나중에 배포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엑스원이라는 프로젝트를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 프로젝트 안에서 실제로 구동되는 웹 서비스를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보죠.
네.
예.
뭐 지금 짜져 있으니까요. 한번 그냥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예.
실행은 node app 점 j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삼천 번 포트에서 서버가 listening하고 있다는.
예. app 점 제이에스라는 그 소스 코드를 node 제이에스한테 전달해서 이걸 실행을 시킨 거죠.
네.
그럼 서, 서버가 실행이 되면서 삼천 포트를 감시하고 있는 거네요.
네, 웹서버 아까 웹페이지 미리 열어두었죠?
예.
거기.
여기 우리가 아까 테스트로 만든 그 URL, 그 서버에 서버에 접근할 수 있는 유알엘이고요. 여기다가 뒤에다가 삼천이라고 적으면 되나요?
네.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나 볼까요?
네.
Express, Welcome to Express가 뜨네요.
네.
음, 예.
저게 끝입니다. <laughs>
예, 그럼 Express 그 웹 framework를 이용해서 이 웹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그 가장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해봤고요. 나머지 Express 웹 framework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어, 뒤쪽에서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번 세션 이렇게 마무리할게요.